둘째 해 둘째 달 스무 날에 구름이 증거의 성막에서 떠오르매 이스라엘 자손이 시내 광야에서 출발하여 자기 길을 가더니 바란 광야에 구름이 머무니라. 이와 같이 그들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것을 따라 행진하기를 시작하였는데, 선두로 유다 자손의 진영의 군기에 속한 자들이 그들의 진영별로 행진하였으니 유다 군대는 암미나답의 아들 나손이 이끌었고 잇사갈 자손 지파의 군대는 수알의 아들 느다넬이 이끌었고 스불론 자손 지파의 군대는 헬론의 아들 엘리압이 이끌었더라. 이에 성막을 거둠에 게르손 자손과 므라리 자손이 성막을 메고 출발하였으며, 다음으로 루벤 진영의 군기에 속한 자들이 그들의 진영별로 출발하였으니 루벤의 군대는 스데울의 아들 엘리술이 이끌었고 시므온 자손 지파의 군대는 수리삿대의 아들 슬루미엘이 이끌었고 갓 자손 지파의 군대는 두엘의 아들 엘리아삽이 이끌었더라. 고핫인은 성물을 메고 행진하였고 그들이 이르기 전에 성막을 세웠으며, 다음으로 에브라임 자손 진영의 군기에 속한 자들이 그들의 진영별로 행진하였으니 에브라임 군대는 암미훗의 아들 엘리사마가 이끌었고 므낫세 자손 지파의 군대는 브다술의 아들 가말리엘이 이끌었고 베냐민 자손 지파의 군대는 기드오니의 아들 아비단이 이끌었더라. 다음으로 단 자손 진영의 군기에 속한 자들이 그들의 진영별로 행진하였으니 이 군대는 모든 진영의 마지막 진영이었더라. 단 군대는 암미삿대의 아들 아히에셀이 이끌었고 아셀 자손 지파의 군대는 오그란의 아들 바기엘이 이끌었고 납달리 자손 지파의 군대는 에난의 아들 아히라가 이끌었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행진할 때에 이와 같이 그들의 군대를 따라 나아갔더라. 모세가 모세의 장인 미디안 사람 르우엘의 아들 호밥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주마하신 곳으로 우리가 행진하나니 우리와 동행하자. 그리하면 선대하리라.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복을 내리라 하셨느니라.
호밥이 그에게 이르되,
나는 가지 아니하고 내 고향 내 친족에게로 가리라.
모세가 이르되,
청하건대 우리를 떠나지 마소서. 당신은 우리가 광야에서 어떻게 진칠지를 아나니 우리의 눈이 되리이다. 우리와 동행하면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복을 내리시는 대로 우리도 당신에게 행하리이다.
그들이 여호와의 산에서 떠나 삼 일 길을 갈 때에 여호와의 언약궤가 그 삼 일 길에 앞서가며 그들의 쉴 곳을 찾았고, 그들이 진영을 떠날 때에 낮에는 여호와의 구름이 그 위에 덮였었더라. 궤가 떠날 때에는 모세가 말하되
여호와여, 일어나사 주의 대적들을 흩으시고 주를 미워하는 자가 주 앞에서 도망하게 하소서.
하였고, 궤가 쉴 때에는 말하되
여호와여, 이스라엘 종족들에게로 돌아오소서.
하였더라.
할렐루야. 일월 십팔일 수요일 아침 묵상, 오늘 말씀은 민수기 십 장 십일 절에서 삼십육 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백성을 인도하시는 방식에 대해서 우리 함께 말씀을 나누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 여정 가운데서도 반드시 필요한 것들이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도 그것을 말씀하고 있는데요. 그것은 어떤 것들일까요? 여러분, 본문은 아주 중요한 말씀입니다. 우리가 결코 놓쳐서는 안 되는 세 가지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즉, 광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또 모세에게 필요했던 세 가지, 또 오늘날 우리가 살아가는 마찬가지로 인생이라는 광야를 걷는 우리에게 필요한 세 가지는 무엇일까요? 이 광야길을 걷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꼭 필요했던 세 가지는 언약궤, 또 구름기둥, 불기둥 세 가지였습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광야길을 행진하면서 맨 앞에 선두로 섰던 건 무엇이냐면 바로 여호와의 언약궤가 섰습니다. 그리고 그 언약궤를 바라보면서 백성들은 광야의 행진을 이어갔습니다. 여러분, 이 언약궤가 맨 앞에 섰다라는 의미는 무엇일까요? 언약궤는 즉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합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이 백성과 함께 계신다라는 것을 알려줍니다. 따라서 언약궤를 따르라라는 명령이 의미, 의미하는 바는 무엇입니까? 광야길을 걸어갈 땐 언제나 인생에서 하나님을 의지하고 걸어가야 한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을 제일 우선주의로 하는 믿음 우선주의로 그들은 살아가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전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며 말씀 중심의 걸음을 내디뎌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막이라는 광야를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어, 낙타를 타고 상인들이 어, 사막의 길을 냈다 할지라도 여러분, 거센 모래 폭풍 바람 한 번이면 그 길이 사라져 버리는 것입니다. 허허 벌판보다 무서운 곳이 바로 이 광야 한복판인데요. 여러분, 삭막한 모래 광야, 또 그 위로 내려 쪼이는 장렬하는 태양, 그리고 그 더위가 가시기 전에 저녁이 되면 영하의 기온까지 급격하게 떨어져 내리는 그 추위. 여러분, 정신없는 상황 아닙니까? 이 방황하다가 사막에서 결국에 뜨거운 모래 속에서 생명을 잃게 되는 사람들이 참으로 많다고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광야 수많은 위험이 도사리고 있는 사막길을 안전하게 걷도록 하나님께서 도와주시고 구름기둥과 불기둥으로 지켜주십니다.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죠. 광야길 같은 인생 가운데 오늘 우리에게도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을 허락하십니다. 하나님은 여러분 보이지 않는 손길로 우리 인생 가운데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우리를 지켜주십니다. 때로는 사람이 여러분의 구름 기둥, 불 기둥이 될 수도 있고요. 어떤 일들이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과거 이스라엘 백성들이 눈으로 볼 수 있었던 구름 기둥과 불 기둥보다 더욱더 확실한 효력 있게 여러분과 함께 계시며 하나님이 여러분을 지켜주시고 여러분을 인도하고 계십니다. 그러니 여러분 당당하게 믿음의 발걸음을 내디디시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광야길을 걷는 이스라엘에게 필요했던 것은 무엇일까 생각해 보니 바로 기도가 필요했습니다. 모세는 여전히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있었어요. 어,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이 모세의 믿음이었고 하나님께서도 오늘 우리들에게 들려주시는 말씀이 바로 이것입니다. 모세를 보시면 광야에서 어디든지 출발하기 전에 또 출발하고 나서 늘 언제나 하나님을 의지하며 기도했던 사람입니다. 그는 팔십 세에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게 됩니다. 사십 년간 이스라엘의 광야의 지도자가 되는 것입니다. 이것은 한마디로 기적과 같은 인생입니다. 여러분, 고령의 나이 팔십 세의 모세가 자기의 힘과 능력으로는 도저히 불가능한 일이었습니다. 그걸 알았기 때문에 모세는 날마다 기도하고 또 하나님 앞에 기도가, 능력 있는 기도가 기적적인 능력을 불러냈습니다. 그러니까 모세는 기도로 사십 년간 이스라엘 백성, 그 백성을 이끌어 간 것입니다. 여러분, 백성들로 하여금 홍해를 건너게 하고 또 반석에서 물이 터져 나오게 한 것도, 하늘에서 만나와 메추라기가 내려지게 한 것도, 전투에서도 승리한 모든 것이 하나님의 승리였습니다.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응답하셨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 가운데서도 우리의 삶이 마치 광야 한복판일 때 언약궤를 붙들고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구름기둥, 불기둥, 또 무엇보다 모세의 이 기도를 우리가 붙잡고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하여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필요했던 세 가지와 모세가 붙들었던 기도의 능력으로 오늘 이 하루를 힘있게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